안녕하십니까. 강동구 고덕동에 위치한 강동탑 부동산 이창호 대표입니다. 작은 인연을 소중히 하겠습니다. 자, 부동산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 언제라도 전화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좋은 물건으로 여러분께 다시 다가가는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명일역 바로 앞에 있는 솔베뉴 아파트 천구백 세대 칠월부터 입주를 앞둔 솔베뉴 아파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보시면 주변으로 고명초등학교가 네, 천구백 세대고요. 주변으로 고명초등학교 바로 담벼락 옆으로 붙어 있고요. 동부기술교육 사거리에서 네, 한 바퀴 둘러보는 현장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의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솔베뉴 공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른 아침이라 사람들은 없고요. 조용하니 좋네요. 공사가 얼마나 진척됐는지 한번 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아침 시간의 풍경은 또 어떤지도 궁금했고요. 보시다시피 뒤로 이렇게 아직은 공사 자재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네, 현장 느낌을 좀 전해보려고 제가 현장에서 찍은 영상과 음성을 같이 내보냈는데요. 네, 목소리가 좀 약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는 명일 전통시장 입구 쪽에 있는 네, 쪽에서 바라본 현장이고요. 지금 아파트 단지 내 조경을 보고 계십니다. 여기는 지금 백팔 동, 백구 동 사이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상당히 많이 공사가 진행됐습니다. 고명초등학교 바로 어, 담벼락 건너편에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작은 도로 건너면 바로 초등학교와 연결되어 있고요. 고명초등학교 다니시기는 학생들 교육 여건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옆에 바-, 초등학교 바로 옆으로 네, 조그만한 공원이 있는데 꽃이 굉장히 아름답게 피어 있죠. 네, 소공원입니다. 아파트를 바로 내려다볼 수 있는 소공원이고요. 네, 단지 내 조경은 거의 이제 마무리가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한 이 주 전에 영상에서 볼 때보다도 많이 진척이 됐고요. 네, 고명초등학교 건너편 이렇게 보셨고, 네, 외부 담벼락도 거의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어, 이제 조경은 곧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아마 오월 중순이나 말쯤에 입주자 데이, 집을 구경하는 네, 입주자 데이가 있을 것 같은데요. 솔베뉴 아파트 열세 개 동에 천구백 세대 아파트로 최소 십육 층에서 삼십오 층 남향 위주 아파트로 지금 거듭나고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여기는 백사 동 네, 뒤쪽에 있는 조그만한 공원입니다. 도로가에 위치한 공원이고요. 거의 여기도 마무리가 다 됐네요. 이 주 전만 해도 한창 공사 중이었는데 말입니다. 네, 요렇게 조그만한 소공원, 동부기술교육원 사거리와 면접, 면, 면하고 있고요. 그리고 구상가, 네, 삼익 일 차 구상가와도 맞닿아 있는 공원입니다. 네, 여기가 동부기술교육원이고요. 동부기술교육원은 보시면 네, 이쪽으로 지나가면은 암사대교로 바로 연결되겠죠. 지금 길은 백삼 동, 백이 동을 보고 계십니다. 이 길로 이렇게 계속 걸어가시면 명일역이 닿게 되겠네요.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신 화면은 백이 동과 백일 동 길 건너편 쪽에 있는 주택가 쪽, 상가 쪽입니다. 롯데리아도 보이고요. 네, 상업지구가 있고 우리 한국에서 별다방, 스타벅스가 보입니다. 지금 여기는 백십이 동을 지나서 상가 쪽으로 가고 있고요. 명일역 바로 삼 번 출구 바로 앞입니다. 조금만 걸어가시면 바로 앞에 파리바게뜨가 보이고 여기 앞에 이제 보이시죠? 네, 명일역 삼 번 출구. 지금 보이는 출구가 명일역 삼 번 출구입니다. 그리고 장애인 엘리베이터도 있고요. 장애인 엘리베이터 옆으로 유니클로가 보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명일역 사 번 출구, 네, 이용하시면 에스컬레이터 이용하실 수 있고요. 오른쪽으로 지에스마트와 유니클로 위치하고 길 건너편으로는 명일 먹자골목, 네, 상업지구가 위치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어, 솔베뉴 아파트 한 바퀴를 둘러보았습니다. 이른 아침이라 화질이 좀 안 좋은 점 이해해 주시고요. 솔베뉴 아파트 지금 칠월부터 입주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매매는 물론이고 전 월세 계약도 지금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혹시 물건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라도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좋은 물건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동탑 부동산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고요. 좋은 물건으로 다시 한번, 좋은 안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강동탑 부동산이었습니다.